할렐루야. 은혜로 행복한 저녁의 축복 오 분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을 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비가 와도 또 흐리도 흐려도 날이 밝아도 하나님 주신 날이기에 감사으로 받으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칠일 은행저축 오 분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 안에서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 절로부터 십삼 절인데요. 예, 베다니에 있는 시몬의 집에 예수님이 방문하셨을 때 마리아가 그, 어, 향유옥합을 깨트린 사건입니다. 칠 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옥합을 깨트리라는 말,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오늘 우리에게 생명되기를 원합니다. 이날 예수님께서는 베다니 남편 형제인 시몬의 집에 초대받아 식사하실 때 한 여인이 값진 향유가 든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이 행위는 당시로서는 최고의 존경과 헌신의 상신이, 상징이었습니다. 이것을 본 제자들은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도다라고 분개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고 말씀하셨고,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 있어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참 참신한 표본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을 두 종류로 나누면 그 무엇으로도 드려도 아깝지 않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예수님께 헌신하는 것을 돈으로만 계산하는 인색한 사람이 있습니다. 심지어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을 팔아먹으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참으로 슬픈 일은 가룟 유다가 이날 밤 대제사장들을 만나서 은 삼십에 예수님을 넘겨주기로 약속했다는 것입니다. 중개수수료를 받은 겁니다. 진짜와 가짜는 물질로 거의 다 판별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 하신 대로 물질을 보물로 삼고 있는 현대인들에게 물질 생활만 해도 봐도 그 신앙생활 상태를, 신앙의 영적 상태를 금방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섬깁니까? 하나님입니까? 돈입니까? 우리 마음의 재판장은 어떻습니까? 물질이 마음이 기울어져 잘못 판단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살아도 예수, 죽어도 다 예수, 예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까지 지셨는데 우리는 주를 위해 무엇을 하고 있을까? 인색한 제자가 아니라 베다니 마리아처럼 그 마음과 뜻과 정성과 성품과 힘과 생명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돈을 사랑하는 것이 죄라고 그랬지, 악이라고 그랬지 그걸 하지 못하게 하신 건 아닙니다.
주님과 물질 이것을 맘몬을 선택할 때 주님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이 있다면 얼마든지 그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 허락하신 복으로 누리며 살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희생을 드린 마리아처럼 참된 복음적 신앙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참 믿음의 우리 성도 한 분 한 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마리아는 옥합과 눈물로 주님을 맞이했는데 우리는 무엇으로 주님을 맞이해야 할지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소중한 것이 주님이 필요로 하신다면 능히 깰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마리아처럼 주님을 위하여 이 세상의 어떤 것도 주님과 비교할 수 없음을 드러내게 도와주시옵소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와 같이 마리아의 선행도 전파되는 것처럼 부족한 우리도 주님께 이와 같이 믿음의 본을 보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영의 세계를 다스리는 하나님 아버지, 성전 건축의 영적인 방해 세력을 두고 기도합니다. 성도 간, 성도들과 목회자 간 이간질하고 갈라놓는 이간의 영, 미혹의 영을 결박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의심케 하는 헌신에 대한 두려움을 주는 악한 영들을 발 못 붙이게 하여 주시고 성전 건축에 관계된 자들의 건강과 가정과 직장을 공격하려는 악의 영적인 악의 영들의 영적인 방해들을 물리치게 하여 주시고 주변 사람들의 환경을 통하여 성전 건축을 방해하려는 모든 악한 영들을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중요한 시기를 틈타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이단의 세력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날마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여 악한 세력을 선포할 때 떠나가는 역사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어서 어, 치료와 회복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죄, 허물 정말 너무나도 말씀을 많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 모든 죄 깨끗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우리를 치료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 이 시간에 영광 나타내 주시고 고쳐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교회와 다니엘 지역 아동센터와 푸드뱅크에 방해하는 악의 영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저주받은 영은 떠나갈지어다. 방해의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평강을 방해하는 저주받은 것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악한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속이는 영은 떠나갈지어다. 미혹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주님이 주신 그 은혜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 명하노니 우리의 몸에 질병을 가져오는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또 우울증을 가져오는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힘들게 하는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또 주님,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연약한 모든 것이 강건해지게 도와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